쿠팡의 외국어 상세 페이지 제재 따위 가볍게 웃어넘기는 대체 불가 반자동 프로그램 윈들리가 완벽한 에이아이 이미지 번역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른 셀러분들의 노번역 제품이 하나둘 사라져갈 때 쉽고 빠르게 번역해서 상품을 올리기 시작한다면 주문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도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해외 구매 대행, 제휴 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네, 안녕하세요. 돈을 쫓는 아저씨 돼지털노마드입니다. 최근 쿠팡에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작년 롯데온에서 상세 페이지에 외국어가 들어간 제품은 판매가 금지되었는데요. 쿠팡도 이어서 이런 공지사항을 내놓았습니다. 니들이 올리는 상세 페이지가 모두 외국어로 되어 있어서 소비자들이 불편해하고 있어. 제품 상세 정보도 모른 채 사고 있고, 일월 이십삼일부터 상세 정보에 외국어로만 표기된 경우에는 일단 판매 중지한 다음 어, 나중에 상품 정보를 수정하면 그때 다시 풀어줄게, 이런 뜻인데, 아, 대량 프로그램이나 노번역 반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아마 크나큰 해일이 밀려올 겁니다. 앞으로 쇼핑몰들의 추세가 외국어 배제 정책으로 갈 것 같은 생각이고요. 점점 구매자의 편의 위주로 바뀌어가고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대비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윈들리의 강점은 이미지의 에이아이 자동 번역 기능에 있었습니다. 이번에 윈들리에서 매머드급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는 매직 브러쉬 에이아이 이미지 번역 기능을 업그레이드 했는데, 포토샵의 내용 인식 삭제 기능보다 더 뛰어난 완벽에 가까운 매직 브러쉬 기능을 어, 저도 사용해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같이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윈들리를 켜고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어, 윈들리의 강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일괄 수집 기능이죠. 이렇게 네, 오른쪽 위에 버튼 눌러주시면 쭉쭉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브랜드나 관련이 없는 제품들은 이렇게 중복된 제품들 눈으로 걸러서 빼주셔도 되고요. 네, 올리면서 중복된 상품들은 자동으로 또 걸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괄 수집을 누르면 네, 이렇게 체크된 부분들만 쭉 한 번에 일괄 수집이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기능이고요. 자, 오늘 해볼 거는 요거랑 아, 샵백을 켜놨네요. 자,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두 가지입니다. 요 두 가지를 한번 같이 번역을 하면서 올려 볼게요. 과연 얼마나 잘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네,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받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윈들리로 가셔가지고 요 관심 상품 들어가시면 이 두 개가 불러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 있죠. 자, 이제 두 가지 상품을 오늘 해볼 건데, 오늘 시간에는 이미지 어, 관련돼서 이미지, 요 이미지와 옵션 이미지, 옵션 이미지 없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 상세 페이지 보면 이런 것들 번역 안 하고 올리면 이제 제재를 가한다는 거죠. 요거를 한번 번역해서 얼마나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번역이 되는지 에이아이 이미지 번역 그리고 매직 브러쉬라는 업데이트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제 이미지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미지에 이렇게 네, 이렇게 중국어들이 있죠. 요거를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일단은 에이아이 번역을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 사용하시는 가장 많은 단축키, 많은 사용 빈도를 가진 단축키는 Shift X입니다. Shift X를 누르면서 이쪽으로 쭉쭉쭉쭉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Shift X를 눌러 볼게요. 그리고 자동 번역 기능이다 보니까 어, 화면에 있는 모든 어, 외국어들이 번역이 돼요. 그래서 요런 거, 요런 것들도 번역이 되기 때문에 요런 거를 지워주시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Shift X를 눌러줘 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여기도 뭉개졌죠? 이게 번역이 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알 기능이 여기 단축키가 여기 있습니다. 단축키 R이 어, 원래 있던 영역을 복구하는 거고요. 요거는 외국어를 지우는 거, 이 매직 브러쉬, 요 매직 브러쉬가 많이 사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단축키 B, 단축키 E, 단축키 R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축키 R, 요것도 번역이 됐기 때문에 원래 있던 네, 사진으로 바꿔주는 게 단축키 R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자연스럽게 번역이 됐다면 Shift X를 눌러주세요. 넘어갔죠. 여기도 번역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네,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요것도 원복하셔도 되고요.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스케일링 방지 뭐 이런 단열이 있죠. 여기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조금 더 매끄러운 한글로 바꿀 수가 있어요. 뭐 보온이, 보온 및 뭐 냉, 뭐 냉, 냉방, 보냉 기능, 능. 뭐 이런 식으로 더블 레이어, 컵, 어, 텀블러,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색깔을 조금 더 눈에 띄는 색깔로 입혀도 되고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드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쿠팡에서 어, 제재를 가하지 않는 선인 한글로만 어, 박아주는 거죠. 한글로 최대한 빠르게 박아주고 넘어가서 하루에 업로드 양을 많이 늘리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예쁘게 하나하나 꾸며가지고 하루에 열 개 올리는 것보다는 어, 그냥 한국, 한글로만 바꿔준 다음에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씩 더 올려주는 게 저는 조금 더 낫다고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완벽을 추구하신다면, 좀 수동처럼 올리고 싶다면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하나 어, 검토를 하셔가지고 한글 검수를 하셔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한글로 번역을 하셔서 직접 텍스트 입력을 하셔서 가시면 되고요. 어, 제 방식은 그냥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볼게요. Shift X 저장이 됐고요. Shift X 하면 다음으로 넘어가죠. 여기서 또 한 번 더 Shift X. 네, 여기도 번역이 됐단 말이에요. 다시 돌려줄게요. 그리고 Shift X. 그리고 여기 번역된 거 다시 지워줄게요. 저는 여기서 바로 넘어갑니다. Shift X, Shift X, Shift X. 네, 여기서 이것도 뭉개졌죠? 다시 원복 R키 누르면 됩니다. 네, Shift X. 이거 지울게요. 네, Shift X, Shift X, Shift X.
네, 요것도 다시 R키 눌러서 돌려주고요. 네, Shift X. 네, Shift X, Shift X. 자, Shift X. 저장이 됐죠? 요것도 R키 눌러서 돌려주고 그냥 완료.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번역이 됐죠. 자, 이번엔 옵션으로 들어갈게요. 옵션도, 어, 옵션은 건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옵션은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네. 판매가 됐고, 속성 됐고, 상세 페이지. 자, 에이아이 번역. 자, 여기도 이제 중요한 게 이걸 다 번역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구매할 때 도움이 되지 않는 부분들, 이런 거. 보듬이라는 회사의 뭐 연역, 이런 거 필요 없죠. 이거 지워버립니다. 이것도 필요 없어요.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지워버리세요. 네, 필요한, 필요한 것들만 최소한의 네, 번역만 하시면 됩니다. 그쵸? 이것도 지워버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갈게요. Shift X. 자, 요런 것들 다시 R키 눌러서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R키 눌, R키를 눌러서 돌렸는데, 어, 여기 잘못해갖고 요 중국어까지 같이 따라왔다. 그러면 R키를 눌렀죠. 요런 거 따라왔다. 그러면 요런 거 지울 때 B를 눌러가지고 매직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네, 이렇게 쭉 색칠을 해주세요. 너무 크다 그러면 조금 줄이셔도 되고요. 쭉. 네. 그리고 이렇게 쭉. 그리고 다시 한번 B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사라지죠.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도 다시 B키를 눌러서 지워주시고 다시 원복을 때려주시면 돼요. 원복 때려주시고, 자, 이거 브러쉬가 커서 그런데 B 눌러주시고 브러쉬 줄여서 쭉, 네, 깔끔하게 지워졌죠. 이 상태로 다시 여기 돌려주시고 Shift X, 네, 나오죠. 그리고 여기 또 지워주시면 되고요. 자, Shift, 이것도 지울게요. 네, 이것도 지우고 Shift X, Shift X, Shift X. 자, 여기도 네, 완벽히 지워졌다. 이런 거 약간 애매한 거 지워주시고 Shift X, Shift X, Shift X, Shift X. 단축키가 왼쪽 손으로 한 번에 Shift X를 누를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매직 브러쉬 해주시고 없애주시고 다시 여기 R키 눌러서 원복, Shift X, 네. 그죠? Shift X, Shift X, Shift X. 네. 이런 것들 참 편리합니다. 그죠? Shift X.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런 거 한 번에, 네, Shift X, Shift X. 네. 마지막인가요? 두 번 남았네요. Shift X. 자, 요것도 어, 하면 안 되죠. R키 눌러서 돌리고 Shift X. 됐죠? Shift X, Shift X, Shift X, Shift Z를 누르고 있었네요. Shift X, Shift X, 자, 여기도 R키 눌러서 원복 해주시고 Shift X 지워주시면 되고요. 네, Shift X 끝났습니다. 완료. 그러면 이렇게 네, 깔끔하게 상세 페이지가 번역이 됐죠. 네, 이렇게 우리는 벌써 뭐 오 분도 안 됐어요. 몇 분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금방 하나의 모든 상품을 이미지를 번역을 했어요. 네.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이미지. 요것도 자, 이미지 한번 들어갈게요. 요거 이미지. 어, 메인 이미지 괜찮아요. 네, 메인 이미지 괜찮죠. 요거, 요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옵션 들어갈게요. 옵션은 이거 없으니까 뭐 이런 것만 이런 식으로 뭐 세트 이렇게 잘 만들어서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자, 그리고 상품 판매, 네, 상세 페이지 들어갑니다. 에이아이 번역 눌러주세요. 자, 요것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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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별로 안 이쁘다 그러면 이거 지워주시고요. 요것도, 요거는 쓰, 써야 될 것 같고, 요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뭐 없어도 될 것 같고, 요거 있고, 요거, 요거, 요것도 빼죠. 뭐 뻔한 거. 음, 요런 거 넣어놓고, 그리고 요것도 빼고, 네, 요것도 빼고, 아, 요거 괜히 뺐다. 네. 한 이 정도 한번 해볼게요. 뭐 너무 꽉 다 채울 필요는 없어요. 뭐 이미지 한 뭐 다섯, 여섯 개만 들어가도 고객들은 살 사람은 사죠. 네. Shift X 눌렀고요. 자, 요런 거 다 지워집니다. R키 눌러서 다시 돌려주세요. 이런 거. 네, 제품에 이런 게 있으면 Shift X. 자, 요런 거 지워주세요. 됐죠? Shift X, Shift X, Shift X. 자, 여기도 아마 애매하죠. 이런 것들 매직 브러쉬로 딱 지워주시면 돼요. 여기도 다시 R키 눌러서 돌려주세요. 네. Shift X. 이렇게 좀 지워주시고, Shift X, Shift X, Shift X. 네, 어, 잘 되죠? 이거 좀 지워주시고, B, Shift X, Shift X, Shift X, Shift X. 네, 요거, 어, 잘못됐어요. 요런 거는 B키 눌러가지고 이렇게 지우신 다음에 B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없어지죠? 그리고 이제 요건, 여기는 엘이디, 이런 거. 여기 있는 영어까지 다 없어지기 때문에 Shift X, 여기는 좀 지워주시고, 네, Shift X, Shift X, Shift X, 네, Shift X, Shift X, Shift X, Shift X. 네, 다 됐죠? 아, 여기도 혹시 영어가 다 지워졌죠? 역시 Shift X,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Shift X, Shift X. 자, Shift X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여기를 R키로, 아이고, 어, 다시, 다시. 매직 브러쉬가 눌려 있었어요. 네, 매직 브러쉬 이렇게 하시고, 실행하시고 없앤 다음에 여기를 R키 눌러서 다시 돌려주세요. 이렇게. 네, 아까 배웠죠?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어, 요거 나 잘못 나왔어. 그럼 매직 브러쉬 다시 한번 B키 살짝 눌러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B 깔끔하게 됐죠? Shift X. 네, 이런 거 지워주시면 되고요. 깔끔하게 요거 지우시고 됐죠? Shift X, Shift X, Shift X.
네, 요거 뭐 지울 필요도 없고 다 됐죠. Shift X, Shift X. 네, 완료. 그러면 이렇게 좀 내려볼게요. 쭉쭉쭉쭉쭉쭉 깔끔하게, 너무 신기할 정도로 재밌어요. 이거 좀 어, 뭐랄까 색칠 공부하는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와, 이런 부분까지 제품 상세 정보 요즘 잘 입력하라고 하시죠. 이런 거 넣어주면 되죠. 네. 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셔가지고 올리시면 너무 빠르게 되죠. 지금 벌써 두 개를 해봤는데, 어우, 벌써, 네, 별로 안 됐죠, 시간. 지금 영상 촬영 시간이 십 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아주 매머드급 기능입니다. 이런 거 해가지고 올리시면 쿠팡에서 절대로 안 지우겠죠. 네, 남들 지워지고 있을 때 우리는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떠셨나요? 제가 대체 불가라는 단어를 사용한 데는 이유가 있었죠. <laughs> 지금부터 윈들리 제품 사용 및 할인 프로모션에 대한 안내를 드릴게요. 만약 윈들리를 이 영상을 보고 알게 되셨다면 상세 설명 및 고정 댓글에 있는 윈들리 홈페이지로 접속하셔서 무료로 충분히 사용해 보신 다음 유료 결제 시 할인 코드 입력란에 PIGNOMAD, 피아이지엔오엠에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월결제 이십 퍼센트 할인, 연결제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할인 프로모션은 첫 결제만 적용이 되니까요. 꼼꼼히 생각해 보시고요. 만약 무료 사용을 충분히 해보신 다음에 정말 이건 꾸준히 사용할 것 같다면 연결제를 하시는 게 가장 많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용하다가 사용을 중지할 경우에는 윈들리 환불 정책에 따라서 환불도 가능하니까요. 이러한 부분들 꼼꼼히 따져보시고 결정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윈들리를 통해 많은, 더 많은 매출과 번역된 상세 페이지를 활용한 업로드로 쿠팡에서 다른 셀러들보다 더욱 경쟁력 있는 셀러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동반자가 되어드릴게요. 그럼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 안녕.
저는 해외 구매 대행, 제휴 마케팅, 블로그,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막연한 정보가 아닌 진짜 돈이 되는 모든 고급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우리 같이 돈 많이 많이 벌어요.